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지?
저긴 분명 겨울인데.
여기는 더워.
이제 어떡하지? 배도 망가지고 그래도 가방은 안 잃어버렸어.
일단 산 위로 올라가 보자. 이런!
길을 잃은 것 같아.
어떡해, 수호야, 무서워.
울지마, 울지마.
위에 올라가면 뭐가 보이겠지.
뱀이다! 뱀이다!
그러다가 뱀, 진짜 뱀 나온다.
아이고 힘들어.
저기가 꼭대기, 꼭대기가 다 왔어.
아?
여기는 대체.
에다! 뱀이다! 왕뱀!
우와!
우와, 사람이다, 사람!
에? 진짜요?
정말?
으악, 하나가 아니야.
어? 그런데 용이 말도 하니.
그럼 여기서는 말이 다 통해. <laughs> 이게 얼마만에 보는 사람이냐?
안녕, 반가워.
헤헤, 귀엽다.
에, 귀엽다.
자, 올라타라. 오랜만에 찾아온 손님이니 우리 영광으로 <laughs> 초대하마.
재밌겠다. 타자, 타.
야!
꽉 잡아라.
괜찮을까?
가자.
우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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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룡열차보다 백배 빨라.
어? 갑자기 어디서 똥 냄새가? 소희 너 방귀 꼈지?
아니야!
또 뻥뻥했지?
아니라니까!